형제자매라는 말, 여러분은 어떤 기억이 떠오르시나요? 어릴 적엔 많이 싸우면서도 금방 화해하던 사이. 그땐 함께 자라고 함께 늙어갈 줄 알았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연락도 끊기고 마음도 멀어졌습니다.
정말 저 사람이 내 형제자매가 맞나?
왜 이렇게 낯설어졌지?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요, 형제자매가 멀어지는 건 사이가 나빠서가 아니라 서로를 생각해서 했던 행동 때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말 낯설게 들리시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형제자매 사이가 왜 어색해졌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알게 되고 서로를 조금 덜 미워하고 내 마음을 더 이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서운함, 혼자만의 감정이 아닐지도 모르거든요. 형제자매가 남처럼 느껴지는 결정적 이유 다섯 가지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유, 바쁘고 지친 일상으로 연락조차 버거워지는 삶.
요즘 나만 힘든 게 아닌데.
이런 생각 혹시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이 들수록 하루하루가 참 바빠집니다. 자식 챙기랴, 손주 봐주랴, 몸은 예전 같지 않은데 병원은 자꾸 가야 하고 심지어는 집안일까지 손 놓을 수 없는 게 현실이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은 뭐부터 하지?
생각만 해도 정신이 없는데 누구한테 전화하고 안부를 묻는 일은 솔직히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형제자매요? 생각은 나죠. 근데 그냥 내 삶 챙기기도 너무 벅차서 자꾸 미루게 되는 겁니다. 연락하려고 핸드폰을 들었다가도
다음에 하지 뭐. 지금은 너무 정신없으니까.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가죠. 하지만요, 그게 하루 이틀 미루다 보면 한 달이 되고 어느새 일 년이 훌쩍 지나갑니다. 그 사이 마음은 점점 멀어지고요. 그렇다고 내가 그 사람을 싫어하는 것도 정이 떨어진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저 서로 바빠서 서로 힘들어서 연락을 놓친 사이가 되는 겁니다. 잠깐 생각해 보세요.
내가 형이나 누나, 오빠, 언니한테 마지막으로 연락한 게 언제였더라?
서울대학교 사회발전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 가운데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형제자매와 일 년에 한 번도 연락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도 그 숫자 안에 포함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것, 우리 모두 겪고 있는 마음이라는 것, 그 사실만으로도 조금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이유, 어린 시절 상처와 아직도 풀리지 않은 감정의 매듭. 어릴 적 형이나 누나, 오빠나 언니에게 섭섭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엄마가 늘 형 편만 드는 것 같아서 서운했던 적, 동생은 늘 편하게만 살아서 억울했던 마음. 사실 이런 감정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땐 아무 말 안 하고 넘겼지만 마음 한켠엔 조용히 감정이 쌓여 있었던 거죠. 나는 늘 참았는데 왜 인정받지 못했을까? 어릴 때부터 늘 나는 뒷전이었지, 이런 생각, 지금도 문득 떠오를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이런 마음은 그냥 지나간 일이 아니라 풀지 못한 감정의 매듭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매듭은 시간이 지나도 저절로 풀리지 않습니다. 특히 부모님이 편찮으시거나 돌아가시고 간병이나 유산 문제를 앞두게 되면 그동안 꾹꾹 눌러놨던 감정이 한순간에 터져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재훈 심리상담가는 형제자매 갈등의 심리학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 자매 간 갈등의 뿌리는 대부분 사랑받고 싶었던 과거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해결되지 않은 감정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고 단단하게 드러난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이 드시진 않으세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벌써 몇십 년 전 일인데 아직도 마음에 남아있는 게 이상한 걸까? 그렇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그건 결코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누구나 그런 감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안에서도 사람은 여전히 상처를 주고받는 존재니까요. 그 감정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관계를 다시 돌아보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 부모님의 유산, 돈보다 깊은 감정이 갈라놓는 사이. 형제자매 사이가 틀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돈 때문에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유산 문제로 연락 끊었어요.
주변에서도 실제 상담 사례에서도 흔히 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문제의 시작은 꼭 돈 때문만은 아닙니다.
유산이란 건 사실 그동안 쌓여왔던 감정의 갈등을 한꺼번에 터뜨리는 마지막 촉발점일 뿐입니다.
왜 내가 병간호 다 했는데 똑같이 나눠야 해.
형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혔는데 왜 당당하게 자기 몫을 주장해?
이런 말들이 속으로 계속 맴도는 건 그 안에 쌓여왔던 수십 년의 서운함과 억울함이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돈 자체보다도 그동안 내가 참고 감내했던 시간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원했던 거죠. 그게 외면당한다고 느껴질 때 형제 자매라는 이름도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이런 현실은 비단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가정법률상담소에서도 해마다 상속 문제로 상담하는 분들이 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형제자매 간 갈등 비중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또 서울가정법원에서 실제 재판을 진행하는 판사들과 변호사들도 유류분 청구 소송에서 형제자매끼리 다투는 경우가 매우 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이 문제는 특별하거나 이상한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 주변에서 누구나 겪고 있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 드릴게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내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진심으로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지금 곁에 계신가요? 그 사람이 딱 떠오르지 않는다면 혹시 지금이 형제자매와 마음을 다시 이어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이유, 자녀 이야기로 멀어지는 형제자매의 마음. 형제자매끼리 모이면 어느 순간 자식 이야기가 빠지지 않죠.
우리 애는 외국계 다녀.
우리 딸은 이번에 승진했어.
너네 애는 아직 취업 준비하지.
이런 말들이 오가다 보면 처음엔 그냥 듣는 척 하다가도 마음속 어딘가가 찌릿하게 아파옵니다. 자식 이야기라서 더 예민하게 들릴 때도 있고 괜히 비교당하는 것 같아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요즘 애들은 그렇게 키우면 안 돼.
너무 간섭하는 거 아냐?
이런 식의 말 한마디가 속상함으로 바뀌고 만나기 꺼려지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심리학자 엘프리드 아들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형제 자매 사이의 경쟁은 평생 이어진다. 비교는 가족 안에서도 깊은 상처가 된다.
말은 안 해도 마음은 이미 거리두기를 시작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요, 꼭 나쁘게만 볼 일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자식 자랑처럼 들린 그 말이
우리도 잘 지내고 있어요.
나도 힘내고 있어요.
하는 안부 인사였을지도 모릅니다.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서운했던 마음이 이해로 바뀔 수도 있어요. 한 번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혹시 그 사람도 내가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안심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 지금 연락을 피하고 있는 형제자매가 있다면 그 대화가 불편해서일 수도 있지만 마음속에 아직 정이 남아 있어서 그 감정이 더 크게 느껴졌던 건 아닐까요? 다섯 번째, 이유 관계를 내려놓게 되는 노년의 우선순위 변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삶의 중심이 점점 바뀌게 됩니다. 예전엔 가족들 챙기느라 정신없고 형제 자매와도 자주 연락하고 오가며 지냈는데 이제는 점점 그런 관계들이 조금씩 멀어지는 걸 느끼게 되죠. 건강을 챙기고 배우자와 조용히 지내고 내 마음 돌보는 시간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 그만큼 누군가에게 먼저 연락하는 일도 힘들고 조심스러워집니다.
내가 먼저 연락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
이제는 그냥 나도 내 삶 챙길 때야.
이런 생각이 마음을 지배하면서 자연스럽게 형제 자매와의 관계도 놓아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말이에요. 그 시기야말로 오히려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기 가장 필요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젊을 땐 몰랐지만 나이가 들수록 진심으로 안부를 묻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알게 되거든요. 혹시 요즘 혼자 있는 시간이 부쩍 늘었다고 느끼셨나요? 가끔은 괜히 옛날 생각이 나고 함께 웃던 얼굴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좋습니다. 지금 내가 그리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나를 그리워하고 있는 건 아닐까. 형제 자매라는 인연은 때로 멀어졌다가도 한마디 말로 다시 이어지는 기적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 시작이 꼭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잘 지내 한마디면 됩니다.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고 상대의 마음에도 봄바람을 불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떠올려보는 함께했던 그 시간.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마음속에 한 사람이 떠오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릴 적 같은 밥을 먹고 같은 이불 덮고 자며 울고 웃었던 그 시절의 형제자매. 지금은 연락이 끊겼어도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사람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은 늘 곁에 있는 게 아니라 가끔 멀어졌다가도 다시 이어질 수 있는 인연입니다. 혹시 마음 한구석이 조금 뭉클해지셨다면 오늘이 그 마음을 꺼내보는 날이 되어도 좋습니다. 지금 딱 한 통의 문자.
그냥 생각나서.
이 한마디가 서로의 마음을 녹일 수 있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한 번쯤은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용기, 그 용기가 인생의 후반을 더 따뜻하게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누군가 떠오르셨다면 그 마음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연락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먼저 손 내미는 사람이 가족을 다시 가족으로 이어주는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그 따뜻한 마음이 저에게도 전해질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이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더 깊은 위로와 힘이 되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외롭거나 누군가와의 관계가 고민이라면 다음 시간도 꼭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인생 후반 조금 더 단단하고 따뜻해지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